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목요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음, 할례라고 하는 대표적인 어떤 율법에 어, 속한 것을 가지고서 어, 여기에 빠진 믿는 자들에 대한 경계를 이야기합니다. 사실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저도 그렇고요. 많은 경우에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자유롭다라는 음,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꾸로 이 당시에 율법이 무엇이었는가를 생각해보면 사실은 전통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하나의 행동 규율, 그리고 어, 믿는 자들이라면 혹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믿음이 좋은 자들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어떠한 행동 규범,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아마도 당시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해야 어, 믿는 사람이다라는 혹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라는 증거로서 남들의 눈을 의식해서 그러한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도 이러한 율법으로부터 그렇게 자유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자신을 돌아봐도 예를 들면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행동해야만 해라는 사실은 아무런 마음 없이 어떠한 뭐 사랑 없이 어떠한 진정한 진심 없이 그냥 믿는 자라면 아, 이렇게 행동하는 게 맞아 라는 어, 그런 의미에서의 행위, 이것도 아마 어쩌면 여기서 말하는 할례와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이렇게 행동했으니 남도 이렇게 행동해야 돼. 내 주변 사람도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는 어떠한 평가의 기준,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에게 그러한 잣대를 들이미는 것도 또한 여기서 말하는 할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믿음, 믿음으로 구원해 가고자 하는 나의 진심이 더 중요한 것 아닌가. 내가 자꾸 남들의 눈을 의식하고 또한 남들을 판단하려 하는 것을 어, 벗어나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어, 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자들을 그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가기에 넉넉하고도 충분한 지혜와 명철을 주여 나에게 허락하시고 내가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으로 이 하루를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내가 만든 어떠한 강박과 행위의 기준에 따라서 나 자신과 남들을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이러한 것들이 내가 만든 율법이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믿는 믿음과 주님에 대한 사랑과 주님의 은혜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